예수님은 죽임을 당하신 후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He was buried in the grave of Joseph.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은 승리에, 축배에 취해 있었습니다.
They killed Jesus. They
그런데 사흘째 된 이른 아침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이 찾아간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early morning, the tomb was empty.
오늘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Our scriptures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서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수직하던 자들이 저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더라.
and his clothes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just as he
살아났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
said, the place where he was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his disciples, he is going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했습니다. 오늘 부활의 도를 알게 하는 이 빈 무덤의 사건이
Now this happened
우리 기독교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is actually Christianity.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모든 교회의 기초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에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Jesus on the crucifixion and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이 부활신앙에 의지해서 우리는 이 사악하고 험난하며 치열한 경쟁으로 비인간화된 힘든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The resurrection
예수님의 부활의 첫 목격자는 예수님을 너무 사모하여 향유를 발라드리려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자기 앞에 닥칠지 모르는 불이익과 어려움을 무릅쓰고 무덤으로 찾아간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난 영광으로 그녀를 인도한 것입니다.
Love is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전하여 지금 우리에게까지 그것이 전하여 진 것입니다.
And he told people and even this word us.
그러므로 부활의 소식을 전해 들은 사람은 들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할 사명도 동시에 전해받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Jesus resurrected. It's not just hearing And this is something that we must not forget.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부활의 공동체인 교회와 주님의 몸 되신 지체의 일원이 된 우리들은 부활의 신앙 안에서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서 그 일을 실천하고 이루는 일에 온 힘과 정성을 다 바쳐야 합니다.
When Jesus and we, community of church, know we do this faith and resurrection.
이것이 부활의 도를 알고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의 모습이자 우리들에게 맡겨진
This is people who believe in Jesus' resurrection.
책무입니다. 2013년에 부활절을 맞이한 교우 여러분들에게 저는 세 가지의 부활의 도, 부활의 신비를 말씀드림으로 오늘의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In 2013, I would like to offer resurrections, mysterious aspects relates to the resurrection.
첫째로, 부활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알리는 역사였습니다.
First, is an event that shows us that God truly is God.
하나님은 사랑이시나 결코 사랑 때문에 정의를 희생시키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표식이 곧 부활입니다.
And this is shown in the resurrection.
하나님은 인간의 행위를 참아주실지는 모르나 선과 악을 동시에 눈 감아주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드러내셨습니다.
While God good and evil is shown through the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두 번째로, 부활은 하나님이 사람들의 모든 죄와 위선과 자기 합리화를 깨뜨리시고 일으키시는 진실의 드러냄이요,
And second, is a revelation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드러나는 사건이었습니다.
and truth and faithful
그렇기 때문에 부활은 생명의 복귀임과 동시에 인간의 모든 죄와 악, 거짓을 폭로하고 척결하는 두려운 심판도 됩니다.
This resurrection exposes all sin,
쉽게 말하면 뭐냐면 부활에 대해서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소망이 아니라 더 두려움의 사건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who are not resurrected to accept the resurrection of Christ
집권자의 권력도
may very well be
어느 돈 많은 사람들의 비인간화도
The power
사람들의 경거망동하며 무책임한 신념과 행동도 모두 심판받고 오직 하나님의 의로우심만이 드러나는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이었습니다.
anything all of is judged. Is the righteousness of God in his resurrection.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잠자는 자들 중에 첫 열매로서 죽음의 결박을 푸시고 영원한 생명의 문을 여셨습니다.
And third, life of Jesus Christ.
그러기에 부활의 새 생명은 바로 지금 이 땅 위에서 그리스도인의 매일의 삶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So this
그 능력을 우리가 힘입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부활의 힘 속에서 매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live also.
감리교회 창시자였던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Anglican Wesley
영국에서 참 굉장한 부흥의 운동을 일으키셨던 분이셨잖아요.
was
미국에 전도하기 위해서 항해 중이었는데 대서양 한가운데서 그가 탄 배가 거센 풍랑을 만나 침몰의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swimming the ocean. The ship met a fierce storm and was about to capsize.
교회 사람이 어려운 일을 딱 직면해 보면 그 사람의 진면목을 알 수 있다듯이요. 유명 부흥강사의 신분도 잃어버린 채 웨슬레 목사는 두려워 어쩔 줄을 몰라 떨고 있었습니다.
With the truth
그런데 그 배에 함께 탄 아주 경건적인 모라비안의 교인들은 전혀 근심 없이 평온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very peaceful and calm.
몹시 요동치며 일순간 혼란으로 변해버린 혼돈의 와중을 뚫고 비틀거리며 그들에게 다가간 웨슬레 목사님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파도가 술렁이고 있고 언제 배가 뒤집히는지 모르는데 당신들은 무섭지도 않소? 그랬더니 그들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대, 우리와 함께 계신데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고 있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기쁜 부활절을 맞이하는 사랑하는
Jesus Christ
교우 여러분, 부활의 믿음을 갖고 사는 사람들은 어떤 두려움도 고난도 절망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pain.
내가 지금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의 허투당했던 일들 때문에 상처받은 일이 있습니까?
Occasionally,
경제적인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말할 수 없는 나의 마음의 위축됨이 있습니까?
this
우리는 이 부활의 신앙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도록 하십시다.
We can triumph
오늘 본문 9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니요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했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드는 부활의 신앙으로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주도해가는 저력 있는 진짜의 믿음이 있는 신앙인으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Jesus told and and to as believers in Jesus.
여러분, 우리가 죽은 후에 우리가 부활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다라고 하면 사실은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부활의 그 놀라운
That through Jesus Christ,
특권을 부여받았다라고 한다고 하면 우리는 사실은 너무 많은 것들을 소유한 행복한 존재 아니겠어요?
amazing privilege. So hold and we should be so happy
이 귀한 부활의 소식, 부활의 기쁨,
and
그리고 부활의 진리, 부활의 신비를 오늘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교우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the truth.